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셨나요? 요즘은 하루 종일 말 한마디도 안 하게 돼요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고요는 외로움이 아니라 깨어남이다. 홀로 있음은 깨어남의 스승이다. 혼자 있는 시간이 가장 깊은 수행입니다. 1. 고요한 시간에 내 감정을 들여다보세요. 2. 거울 속 나에게 매일 한마디 해보세요. 3. 작고 따뜻한 감사 일기를 써보세요. 혼자는 결핍이 아니라 온전함입니다. 고독은 괴로움이 아닌 지혜로 가는 길입니다. 공감이 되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